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AB 자동차 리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을 놀라게 할 특별한 차량을 소개하려 합니다. 바로 2026년형 페라리 모터홈입니다. 슈퍼카 브랜드의 대명사인 페라리가 모터홈을 만든다는 것 자체가 믿기지 않지만 실제로 이 모델은 럭셔리함과 성능, 그리고 혁신적인 디자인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새로운 개념의 하이엔드 모터홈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외관, 인테리어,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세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첫인상부터 압도적입니다. 전면부는 페라리의 상징적인 aerodynamic 라인을 그대로 살렸고 날렵하면서도 대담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기존의 스포츠카 DNA를 그대로 이어받아 곡선미와 공격적인 실루엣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페라리의 상징인 프론트 그릴 중앙에는 강렬한 말 로고가 자리하고 있으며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적용되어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측면 라인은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알루미늄과 카본 파이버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경량화와 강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뒷부분은 슈퍼카 느낌의 디퓨저와 대형 배기구가 장착되어 모터홈임에도 불구하고 고성능 스포츠카의 존재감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컬러 옵션은 페라리의 전통적인 로소 코르사 레드부터 블랙, 실버, 그리고 화이트까지 다양하게 제공되며 고객 맞춤형 컬러 프로그램도 운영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는 단순히 럭셔리 그 이상입니다. 페라리의 장인 정신이 깃든 인테리어는 고급스러움과 기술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운전석은 F1 스타일의 스티어링 휠과 디지털 클러스터가 적용되어 있으며 드라이버 중심의 설계로 최적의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내부 소재는 최고급 이탈리아산 가죽, 알칸타라, 그리고 카본 트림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모터홈이라는 특성에 맞게 거실 공간, 주방, 수면 공간이 완벽하게 배치되어 있으며 모든 부분에 페라리 특유의 세련된 디자인 감각이 녹아 있습니다. 거실에는 60인치 OLED 디스플레이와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고 천장은 파노라마 글라스로 구성되어 낮에는 자연광을, 밤에는 별빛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주방 공간은 자동 개폐식 인덕션, 와인 셀러, 냉장고, 오븐 등 최신 가전으로 꾸며져 있으며 모든 가구는 전동식으로 변환 가능합니다.
침실은 페라리 레이싱 시트의 디자인 감각을 반영한 queen size bed가 중심에 자리하고 있으며 주행 중에도 흔들림을 최소화하는 서스펜션 기반 바닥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욕실은 이탈리아산 세라믹과 스테인리스 마감으로 고급 호텔 수준의 품질을 자랑합니다. 다음은 성능입니다. 페라리 모터홈은 단순한 럭셔리 캠핑카가 아닙니다. 심장은 4.0L V8 하이브리드 터보 엔진으로 시스템 총출력은 무려 860마력에 달합니다. 0에서 100km/h 가속 시간은 단 4.5초로 이건 거의 슈퍼카 수준의 퍼포먼스입니다. 최고 속도는 280km/h로 제한되어 있으며 전륜은 전기 모터가, 후륜은 내연기관이 구동하는 AWD 시스템이 적용되어 어떤 도로 상황에서도 완벽한 주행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서스펜션은 페라리의 Magnetic Ride Control 기술을 기반으로 만들어져 노면의 진동을 실시간으로 흡수하고 장거리 주행 시에도 최고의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배터리는 40kWh 용량으로 전기 모드만으로 약 120km까지 주행이 가능하며 하이브리드 모드에서는 총 주행거리가 약 900km에 달합니다. 주행 모드는 총 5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컴포트, 스포츠, 레이스, 오프로드, 그리고 캠핑 모드입니다. 특히 캠핑 모드는 정차 시 차량 내부 시스템을 최적화하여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하고 실내 온도, 조명, 오디오 시스템까지 자동으로 조정합니다. 이 차량에는 AI 기반 운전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도로 상황을 실시간 분석하고 최적의 주행 경로와 에너지 분배를 수행합니다. 또한 완전 자율 주행 모드도 지원되어 장거리 이동 중 운전자의 피로도를 최소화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2026년형 페라리 모터홈의 기본 가격은 약 12억 원부터 시작하며 옵션을 추가할 경우 최대 18억 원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고급 인테리어 패키지, 한정 컬러, 맞춤 제작 프로그램 등을 선택할 수 있으며 페라리의 개인화 서비스인 테일러 메이드 시스템을 통해 고객만의 유일한 모터홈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생산량은 한정되어 있어 전 세계적으로 100대만 제작될 예정이며 이미 예약 경쟁이 치열하다고 합니다. 페라리 모터홈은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이동하는 럭셔리 하우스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 페라리의 퍼포먼스 정신과 장인 정신이 결합된 이 차량은 슈퍼카와 럭셔리 라이프의 경계를 허무는 작품입니다. 앞으로 이 차량이 어떻게 시장을 바꿔 놓을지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놀라운 자동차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AB 자동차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